잡혔어. 멀티스타칭. 뭐야, 우리 펀치씨 원딜 유저인데? 펀치씨 원딜 유저인데 원딜 좀 하는데? 펀치씨 원딜 갈래? 좋아 좋아. 여기에 이렇게 듀오네요. 아, 듀오 듀오네. 보니까 나만 혼자 돌리고 있잖아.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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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내가 혼자라서 큐가 빨리 잡혔잖아. 원래 근데 롤은 혼자 하는 게 진짜 실력이라 그랬어. 아, 괜찮아.
모카형 유튜브.
유미 버프를 좀 받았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룬 잘 들어야지. 아까 <laughs> 실수로 정복자 들고 게임 시작했다가 우리 팀 다시 하기 해줬거든. 이번엔 룬 잘 들어야지. 내가 다시 하기를 하는데도 싸우더라. 존나 특이한 이들. 다시 하기 하고 있는데 삼 분 내로 싸워. 귀신 같은 새끼들 이거. 아깝다 아깝다 하는 거까진 좋은데. 그래, 아까울 순 있는데 말이 모순인 게 롤을 하면서 시간 아깝다 그러면 안 되지. 솔직히 로아 하면서 시간 아깝다, 그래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롤을 하면서 시간 아깝다? 말이 되는 소리래. 이거 티어 올리면 뭐 얼마나 시간 낭비해갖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업적 세운다고 뭐 시간 아깝다 이지랄하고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앞에 나와. 아쉬운데? 내리지 말걸 그랬네. 난 싸울 줄 알았음. 근데 아펠이 일단 정화를 너무 빨리 썼어. 잡았다. 오씨, 이리 감도랑 다르니까 적응이 안 되네. 냐옹. 우리 펀치씨 잘했어. 우리 펀치씨 아까 딥롤 평가점으로 에이아이 점수 무려 육십사 점인가 그랬다고. 이 양반 잘하는 양반이야. 그리고 top이랑 듀오지. 다 알아, 다 알아. 이런 원딜? 나는 원딜 줄 수 있다고 생각해. 어, 지금은 레오나가 오겠지? 레오나야, 유미가 혼자 있어. 어떻게 생각해? 저도 과연. 야, 걸렸다.
Yes.
와, 점화가 걸렸어요. 와, 너무 뜨거워요. <laughs> 아니, 나 왜 걸렸냐, 점화? 어, 살짝 더 세진 것 같다? 이 타이밍에 나올 딜이 아닌데? 아따, 레오나 잘 돌아다니네. 하긴 bottom에서 할 게 없으니까, 지금.
보여줘 르블랑! 보여줘 르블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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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줄게! 바이바이! 안돼! 이졸대! 안돼 이졸대! 끊기는 거는 예상하고 내리긴 했는데 저걸 못 잡네. 못 잡은 게 너무 크다. 야! 이 새끼가 플래시 썼어! 죽여버려! 어떻게 유미한테 플래시를 써! 이 나쁜 놈아! 미쳤냐? 아니 <laughs> 야, 나 타워 안에 있는데 어떻게 플래시 쓰고 들어와. 엄마, 와드가 있어요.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가는 중, 가는 중. 안돼, 맞아주고 싶었는데. 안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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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개무서워. 르블랑 죽을까봐 개무서웠다. 에옹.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왜 지워? 그러지 마. <laughs> 이 부시 내 거야. 너 두 번째야, 임마. 그러지 마. 어, 저거 평타 못 쳐? 아쉽다. 가주자, 가주자. 맞아줄게, 맞아줄게. 엄마, 엄마, 엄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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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유후! 어, 레드 맛있다. 어, 씨에스 맛있다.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저 우리 팀이 매우 잘하고 있고 레오나가 육 데스. 이건 가히 서포 차이라고 말할 수 있지. 어? 어, 맛있다. <laughs> 이러라고 레드 먹었구나. 레드를 먹은 이유가 있었네, 이거. 이거 먹자. 이거 가자.
Q! 맞춰 Q! 예! 가자 가자! 리신 리신! 가자 가자! 제이스 지켜! 제이스 절대 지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빠졌다 빠졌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어싸이! 절대 지켜 절대 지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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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냐냐냐냐냐냐냐. 죽여 죽여. 안돼, 우리 앞에 살려줘. 젠장 요네한테 탈진 걸어줬어야 됐는데 레오나랑 겹쳐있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다 먹어 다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지워버려. 레오나 멀뚱멀뚱. 레오나 멀뚱멀뚱. 레오나 멀뚱멀뚱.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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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타라 아마테라스. 지지. 근데 우리 팀 다 너무 잘했어. 다 문제없이 잘해가지고. 여기 아까 top만 유일하게 졌는데 top만 점수 났잖아, 봐봐. 근데 이 라인만 졌어. 맞아. 잘 버텨줬으니 그걸로 일 인분 했다. 내가 킹메이커 했다, 이건. 나의 킹메이커가 이루어낸 성과 팔십이 점. 어딜 구데스 레오나가 어? 레오나 할 줄도 모르는 게 그냥 시야 와드만 잡으려고 정글이 와서 갱와주니까 아주 그냥 지네가 잘한 줄 알아.